부검을 오늘도 두 분은 하셨나요?
그럼요, 내려갔다 왔죠.
네, 저희 오늘 부검했습니다.
부검을 하셨어요?
네.
오늘 뭐 혹시 어떤 사건인지 여쭤봐도 됩니까?
오늘 총 네 건 했고요.
벌써요?
<laughs> 어, 근데 오늘 적은 편이에요.
맞아요.
어제는 저희 열 건 했죠.
예?
열 건 했어요.
열 건. 근데 건수가 중요한 게 아니고 한 건이 얼마나 이제 복잡한 게 들어오느냐가
네, 아니라
아, 오늘은 좀 어땠습니까?
그 오늘은
오늘은 좀 무난한 편이었어요. 오전에 다 끝났으니까요.
그
아, 모든 일이 오전에 좀 다 끝나신 거예요?
네.
보통 부검 아주 힘든 사건 아니면은 오전에는 끝나요.
예. 아, 아주 힘든 사건이라는 건 어떤 것들을?
뭐 살인, 뭐 다들 아시는 살인, 폭행, 다양한.
뭐 살인도 이렇게 칼로 한 방을 남기느냐 육십 방을 남기느냐에 따라 시간이.
아니, 근데 이제 당연히 이 일을 하시려면은 뭐 당연한 걸 수 있습니다만, 아, 그 솔직히 좀 무섭지 않으십니까?
다 물어보시면은 뭐 악몽 꾼 적 있냐, 뭐 이렇게 얘기도 하시, 안 무섭냐, 뭐 이런 거 물어보시는데 저 아직 한 번도 악몽을 꿔본 적은 없어요.
예. 예.
<laughs>
어떠세요, 우리? 예.
사실 죽은 사람은 돌아가셨잖아요.
예.
무서운 건 사실 산 사람이 더 무섭죠.
맞아.
뭐, 뭐 어떻게 보면
왜냐면은
저 그런 일을 저지른 그 범죄자들
그런 그 상황이 무서운 거지 일단 그 결과를 놓고 봤을 때는.
참 듣고 보니까 또 그러네.
아니 그렇긴 하지만 예를 들어서 살해를 당할 때의 모습이 어떤 분들은 차마 눈 뜨고 못 보는 장면들이라고도 막 하는데.
근데 그게 하루에 한 과 보고 이러면은 그럴 수도 있는데 거의 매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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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니까.
매일
그리고 저희가 그거를 볼 때 아이고 얼마나 아팠겠다 이렇게 보는 게 아니고 어디가 어디가 찔렸지 뭐 그렇게
뭔지 접근하는 방법이 다른 거니까.
거기가 두 분은 말 그대로 그걸 조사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사실
보니.
그렇죠.
저번에 그 법의학자께서도 그 얘기 하셨거든요. 너무 거기에 감정이 몰입이 되면 사실 일을 할 수가 없다. 예. 법의학자인 자신을 뭐라고 그때 얘기를 하셨냐면 죽은 자들이 끝내 말하지 못한 이야기를 듣기 위해 삶의 마지막에 등장하는 빛도 없는 카메오다.
아. 제가 하던 하는 일이 뭐 사건의 재구성일 때도 많아요. 그러니까 이제 사망한 사람에 대해서 이게 진짜로 어떤 사인인지 사건 전체를 구성하기를 원해, 원하거든요, 의학적으로. 그래도 그분한테 혹시나 뭐 밝히고 싶은 얘기, 또 들려주고 싶은 얘기가 있다면 그거를 그래도 간신히 끄집어내서 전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이 아닌가. 다만 조금 오늘은 좀 마음이 아픈 사연이 없었으면 뭐 이런 생각을 할 때는 있어요.
음.
네.